이렇게 돼 있다가 다 정렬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 상황에서 보시면 이게 이렇게 위로 가려면 이렇게 가야겠죠.
네.
이게 이렇게 가다 보면 이거랑 수직인 지점을 지나야 되죠.
네.
그러면 얘는 가다가 부딪혀서 없어지겠죠.
네.
얘 여기에서 수직인 지점을 안 지나고 여기를 갈 수 있냐? 여기에서.
양자 양자는 그렇다면서요.
이게 그러니까요.
네.
고전적으로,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하면 이게 여기서 여기까지 가려면 무조건 이걸 거쳐서 가야지.
네. 네.
근데 양자역학은 여기서 뿅 사라졌다 여기서 뿅 나타나거든요.
네.
이거 아니면 이거밖에 없어요. 이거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 아니면 이거는 살아남아서 가거든요.
네.
튕겨서. 거꾸로 해도 가요. 거꾸로, 예, 거꾸로 해도 가요.
아, 가긴 가는데. 네.
예, 평행하거나 반평행하면 가는데 수직이면 얘가 걸리는 거예요.
네.
가다가. 그래서 지금 삼십 층을 올라가고 있잖아요.
네.
삼십 층 왜 올라가지? 수직이면 이거 무조건 걸려야 되는데 아, 수직인 게 아니구나.
음.
이거 지금 이거에서 뿅 하고 이렇게 되는 상황이구나.
아, 가열을 했더니
가열을 했더니 예.
이게 자성이 갑자기 생기면서 스핀은 갑자기 싹 바뀌었다.
네네.
한 번에.
예, 싹 바뀌었는데 뭔가 퐁 나오는데 그게 너무 크게 나오잖아요.
네. 네.
이게 너무 크게 나오는데 그러면 여기서 바뀌었으면 이렇게 바뀌었겠지.
음.
근데 이렇게 바뀌면 설명이 안 돼요. 왜냐하면 이렇게 바뀌면 삼십 층으로 올라갈 수가 없어요.
음. 음.
가다가 그냥 사라져야 되는데 지금 분명히 삼십 층이 나오고 있거든요.
음, 음,
그럼 이걸 어떻게 설명하지? 이거는 여기서 뿅 하고 이렇게 가는 것밖에 설명할 방법이 없다.
음. 음, 그래서 양자
그래서 이 스핀 펌핑은 양자적인 스핀 펌핑이다.